교재 페이지 255페이지 07 차트에 대해서 요약 예제 푸시겠습니다. 가지고 오실 파일은 07 차트 폴더에 요약 예제.xlsx 파일을 가지고 오셔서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요약 예제 파일을 열어보시면 판매 현황 시트라고 있는데 그 시트에 A2에서 D14 범위를 선택하신 후에 차트 그룹 중에 Sunburst라는 차트를 선택하셔서 아래와 같이 그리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작업하시고 뒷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약 예제 파일을 열어보시면 판매 현황이라는 시트가 나타나지고 이 중에서 우리 교재대로 A2에서 D14 셀을 선택하시겠습니다. A2에서 D14까지 범위 선택하시고 삽입 메뉴 탭에 차트 그룹에 확장 메뉴 선택하셔서 나타나는 메뉴에서 모든 차트 선택해 주시고, 자, 아래에 있는 내용들 중에 범주 중에 Sunburst라는 걸 선택하십니다. 해서 선택되어진 차트를 선택하시고 확인하시면 교재대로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이때 꼬리표가 차트 영역이라고 나타났을 때 위치를 조금 수정하시고 전체적인 크기도 조금 크게 만드셔서 뒷 예제를 푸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교재를 보시면 다음 페이지 256페이지로 가시면 이 내용에서 제목을 1, 2월 판매 비교라고 제목을 수정하자라고 나왔습니다. 찾아서 마우스를 가지고 차트 제목이라고 꼬리표가 붙었을 때 클릭하시고 한 번 더 클릭하셔서 커서를 넣고 지우시고 1, 2월 판매 현황 작업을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수업에서 작업을 하실 때는 선택한 상황에서 우리 수식 입력줄에서 입력하시라 라고 했는데 이 Sunburst와 기타 몇 개의 차트는 제목을 반드시 여기서 입력하실 수밖에 작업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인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 입력하는 걸로 제목을 작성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그 나타나 있는 레이블을 가지고 조금 수정을 하실 텐데 다음 페이지 257페이지 가셔서 레이블의 값과 항목 이름까지 체크하는 형태대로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가셔서 마우스를 가지고 가셔서 꼬리표에 요소라고 나타났을 때 클릭 하시고 우클릭 데이터 레이블 서식 하시면 오른쪽에 메뉴가 나타납니다. 자, 이때 값 체크해 주셔라 라는 내용이 우리 교재 257페이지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하시고 차트 이동은 새 시트로 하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셔서 차트 클릭 하시고 위에 나타나는 메뉴에 차트 디자인 메뉴 탭에서 위치 그룹에 차트 이동 하셔서 새 시트 선택해 주시고 확인하시면 새로운 시트로 넘어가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교재 257페이지까지 예제 문제 되겠습니다.